제가 있던 오락실은요, 버추어 파이터가 삼백 원, 이게 삼백 원이었습니다. 처음에. 그러다가 한 달쯤 지나서 이백 원으로 내리고 백 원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이 게임 무조건 제가 이백 원에 즐겼고요. 그러니까 이제 주말에 주머니에 천 원을 딱 들고 가요. 제가 학생 때 천 원을 들고 가면은 제일 처음 했던 게 이 게임입니다. <laughs> 이백 원 내고. 그리고 팔백 원으로 다른 게임 했어요. <laughs> 이 일 편은 구십사 년도에 나왔고요. 이 편은 구십오 년도에 나왔는데 일단 일 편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 난이도는 지금 제가 좀 이지로 해놨고요. 크레디트는 뭐 여섯 개 뭐 넣는, 넣는 대로 계속 들어가지만요. 상관없이. 아, 그리고 오락실 버전이고요. 그리고, 어, 라이프는 아홉 개로 해놨습니다. 어, 그리고 일, 난이도가 있죠. 스테이지 소리가 좀 작으면 미리 말씀해 주세요. 일단 쉬운 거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소리가 어떻게 나올려나 궁금하네. 이거 좀비 버전? 아, 글쎄 좀비 버전 있나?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점수 있죠. 사백 곱하기 일이 있습니다. 사백 곱하기 일이 있는데 이게 맞힐수록 점수가 올라가고요. 음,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지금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이 얘네들의 그 손이요. 총든 손을 맞추면 된, 더 점수가 높대요. 저는 몰랐는데. 아, 왜 나왔다. 손을 맞추면은 뭐 저스티스 뭐 점수라고 해서 더 고득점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음, 고득점을 노리는 분들은 손을 쏘라고 하는데 그 또 웃긴 게 얘네들이 왼손잡이가 그렇게 많대요. 어, 상대편들이. 이렇게 세 번까지는 맞추면 고득점이 됩니다. 탕탕탕 세 번. 한 방씩 맞춰도 되는데 땅, 땅땅땅 세 번이 가능하고요. 아이고. 네, 발리언츠 하츠 게임. <laughs> 아, 네. 제가 잘 모르는 게임이라서요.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야, 아이. 어, 저는 라이프, 뭐, 사실 이거보다 더 잘, 잘합니다. 지금 제가 말하면서 게임을 잘 못하고요. 어, 코인 무제한이니까 크게 점수에는 신경도 안 쓰고 코인도 신경을 안 씁니다. 이 총은 리로드가 안 되죠. 이, 이, 이거는요. 아유, 네, 썰래. <laughs> 일부러 쏜 겁니다. 얄미워요, 저렇게. 그래도 일 편에서는 적들이 저렇게 하얀 애들이 나오는데 이 편부터는, 아니, 너도 나 저리 가. 이 편에서는 이제 파란 옷 입은 여자도 나오고, 저는 민간인이 좀 뭔가 조금 더 특별하게 이 옷 입고 나오죠. 아마 피씨로 이 게임 많이 즐기셨을 거예요.
이거 멈출 수도 있습니다. 푸시 누르면 멈춰져요. 이렇게. <laughs> 무기 맞추면 저스티스 샷. <laughs> 알고 계셨나요? 어, 블로디님. 아, 저는 뭐, 저는 좀 전에 알았어요. 인질들 저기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야, 너 맞춰. <laughs> 일부러 맞춘 거예요, 인질들. 원 없이 오늘 맞춰보겠습니다, 인질들. 라이프 그래서 일부러 많이 올려놓은 거예요. 이게 그 에뮬레이터로 지금 플레이하는 거고요. 너 저 저리가. 알고 맞추니까 더 잘 맞춰지네요. 여기서 떨어지면은 뭐 상자 깨지지 않나? 이 게임은 저는 한 일 년에 한, 한, 한 번쯤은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제가 못 맞췄다. 한 명 살려줬는데. <laughs> 이, 이 게임이 그 전에 게임은, 건슈팅 게임은 쓰리디가 이게 세계 최초죠. 쓰리디 게임이, 쓰리디 건슈팅은 이 게임이 최초고요. 그리고 이 게임이 맞는 부위에 따라서 모션이 달라져가지고, 어, 그것도 이제 굉장히 특이하다고. 떠떡 저리가! 아이고, 여기 있네. 아, 얘는 좀 살려줄까요? 이거 터칠 수 있는데, 야, 왜 안 터져? 이게 잘 안 맞아요. 이 사이드가 여기가 안 맞죠? <laughs> 화가 납니다. 저런, 저런 게 오락실에, 이 정도는 양반이죠. 오락실에서, 오락실에서 이러면은 정말 돈, 돈 이백 원이 순식간에 떠나가잖아요. 그런 게 화가 나는 겁니다. 얘도 잘 안 맞네요. 안 맞죠, 얘도. 지금 눈이, 눈뽕 좀 조심하셔야지 돼요. 너 저리가! 너 저리가 하면서 맞추는 거는 여유가 있다는 겁니다. 안 맞출 수 있는데 일부러 맞췄다는 거. <laughs> 여기가 지금 선착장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가 무, 스테이지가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무기 거래하는 그 장소랍니다. 우리 형, 형사들이 그 자리에 와가지고 지금 범인들하고 상대를 하는 거고요. 아, 저는 샷건이 좋아요. 여기서 무기가 샷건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화면이 번쩍번쩍거리는 거는 그때 당시에 이렇게 맞출 수밖에 없었나 봐요. 아, 저도 일부러 맞춘 거예요. 한번 쉬었다가 맞춘 거니까. <laughs> 이렇게 나올 때 연속으로 이제 나올 때쯤 됐다 싶으면 나오잖아요, 얘들. 이거 맞추면 어떻게 되나?
오락실에서 돈 아까워가지고 쟤네들 때문에 못했던 거 오늘 속풀이 제대로 합니다. 저도 인지를 이렇게 맞춰본 적은 없거든요. <laughs> 이 쌍용에서 구십칠 년도에 일 편, 이 편을 정발을 해줬다. 아이고, 저 못 맞췄다. 일 편, 이 편을 정발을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품을 산 사람을 제가 아, 본 적이 없습니다. 아, 이 게임을요. 자, 첫판 보스입니다. 아, 김민님, 아, 버추어캅은 샷건이 국룰인가요? 이 게임은 둘이서 하면 참 재밌게 했어요. 게임을 이 인용을 하면은 좀, 그리고 화면 총알 맞아도 화면이 반으로 나눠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왼쪽에서 나오는 적은 오른 왼편에 있는 일 피 쪽이고요. 오른쪽으로 나오면은 이 피에 있는 그 친구를 맞췄기 때문에 참 그것도 이제 조금 그거를 알면서 하면은 저, 적이 나오는 걸 보면서 이렇게 여유 있게 쏠 수 있었죠. 내 거 아니니까. <laughs> 아, 네, 해군사령관님 안녕하세요. 정품보다는 컴퓨터 가게에서 깔아주던 걸로. 아, 그쵸. 그러니 사람들이 정품을 살 생각을 안 하죠. 그때 막 그 윈도우 막 붐이 불고 다이렉트 쓰리디, 그 윈도우에서 다이렉트 맞나? 다이렉트 X, 다이렉트 X를 굉장히 강조를 했던 그게 기억이 나네요. 게임 잡, 막 컴퓨터 잡지 사면은 다이렉트 X가 너무 좋아서 뭐 쓰리디 카드 없이 게임이 잘 돌아간다, 뭐 그런 식으로 홍보를 했던 걸로. 아이고, 이거 봐봐. 이게 옆에 누르면 이렇게 된다니까. 과녁이 벗어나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가자. 바깥에, 화면 바깥을 눌렀더니 이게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제가 사이드는 안 나가려고 했는데 인질 맞추려고 하다가 적들보다 <laughs> 인질을 맞추려고 하다가 더 열심히 했네요. 쟤도 일부러 맞춘 거예요. 이, 이거 터질 텐데 안 터지나? 이 수류탄 던지는 애가 굉장히 얄밉더라고요. 잘 안 보입니다. 수류탄 던지는 애는. 이, 이 타겟 달라지니까 떠져 처리가. 정품보다는 네, 많이 접해본. 그래도 마우스로 총질을 하는데 어, 그 맛은 있습니다. 그 뭐지, 그 손맛이 있어요. 화면이 번쩍번쩍거리면서 탕탕탕 거리는 소리가 찰져서 그런가? 굉장히 그 재밌습니다. <laughs> 그 손맛이 있어요. 저 뒤에도 있다, 저. 아, 눈뽕. 그때 그래픽 굉장히 깔끔하다고 느껴졌어, 느꼈어요. 이 게임이. 와, 그래픽 정말 좋다. 이제 somebody 나올 때가 됐는데 이렇게 전, 연속으로 나오면 애들은 somebody 나와야지.
그렇지. <laughs> 같이 섞어 나와줘야지, 자식들. 근데 일 편에서는 저렇게 단순하게 하얀 옷 입은 애들만 나왔거든요. 이 편부터는 이제 칼라풀하게 나옵니다. 아, 김민님, 버추어캅 투는 오락실보다 컴퓨터 설치기사님 설치 <laughs> 해주셨는데 그때 많이 즐기셨어요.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 진짜. 처음에 이거를 저리 가! 처음에 이 게임 구했을 때 와, 정말 엔딩을 하루에 한 번씩 꼭꼭 봤네요. 저 때는 이오육만 돼도 고사양이었는데, 아, 이거 펜티엄 시대, 이 게임은 펜티엄 시대입니다, 디카님. 아마 아, 펜티엄 칠오? 뭐 그 정도 될려나? 아마 그때부터 이게 그때 거기서 돌아갔을 거고요. 나름대로 어, 쓰리디 카드, 쓰리디 카드가 있어 달리긴 했나 그때 당시에. 제 첫 쓰리디 카드는 리바 티엔티, 리바 티엔티였습니다. 리바 티엔티 십육이었나? 그러다가 리바 티엔티 엠 육십사인가? 그걸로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부두 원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 그때 당시 부두 정말 좋았죠. 그 눈 반짝반짝거리는 거, 예. 저 좋습니다. 게임 자체가 그래요. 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속, 속이 편안한데요, 그냥 다 쏘니까. 저리가! 마우스가 더 편해요. 왜냐면 어, 내가 어디로 쏘는지 아니까. 뭐 잘하면은 원코인은 못합니다. 저는 잘하면 원코인 하시는 분들도, 아, 잘하면이 아니고 제가 잘하면은 원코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열심히 하진 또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나도 저리가, 아이고, 뭘 놓쳤다. 아, 전 심포니 윈 구십오 백삼십만 원에 샀어요. 심포니요? 아, 그 케빈이 선전했던 심포니 홈 말씀하시나요? 그 일체형 컴퓨터. 엘지 심포니, 엘지 거 맞죠? 엘지 심포니 홈이라고 앞에서부터 생각이 나네요. 케빈이 와가지고, 야, 그때 정말 케빈이 그걸 선전해 줄 줄이야. 그때는 외국 스타들이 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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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왜 안 맞았어? 이게 위에도 안 맞네요. 타, 이게 이 틀 안에 타점이 잘 안 들어가네요. 나 오늘 돈 많이 가져왔어. 니네 다 죽었어. <laughs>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오퍼레이션 울프에서 민간인 좌우로 얼마나 잘 뛰는지. 아, 그런가요? <laughs> 그 오퍼레이션 울프에 비하면 진짜 혁신적인 게임이죠. 아, 그때 당시에 그 건슈팅은 게임은 이거, 이거 전에는요, 어, 반사가 돼서 있었잖아요. 반사판이 있어가지고 그 반사판을 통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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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놓친 줄 알았네. 어, 아이고, 또, 아, 제 인질 맞추려고 하다가.
인질 맞추는 게 더 어렵네요. 그리고 사이드가 자꾸 벗어나면은 자꾸 윈도우 밖으로 나가려고 해서요. 아, 황홀한가요? 아이고, 아이고, 못 봤다. 아, 아이고, 얘 모르고 맞춘 거예요, 지금. <laughs> 인질이 나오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얼마나 많이 우리가 돈을 많이 날렸을까. 여기서 나올 타이밍이네, 딱 여기가. 아니냐? 아니, 그리고 이 인질들 어디에 이렇게 잘 숨어 있었을까요? 정말 대단한 거, 대단한 애들입니다. 떨어져. 요즘 게임 잘 만드는 회사는 정말 닌텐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잘 맞추죠, 인질들. 인질은 더 맞추기 편합니다. 오늘 왠지, 아, 마음이 편안하네. 마음이 편안합니다. 피해서 안 맞춘다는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어, 어디 있어, help me? 어, 나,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아이고, 아, 놓쳤네. 이 수류탄은 이렇게 타겟이 안 되기 때문에 잠깐만, 어, 아, 일부러 수류탄만 맞추려고 한 건데. 아, 이제 어렵네요. 원코인 못하겠다. <laughs> 지금 보니까 원코인 못하겠네요. 안 터지니 이거? 아, 왜 안 터져? 저는 이런 건슈팅 할 때 이게 이런 데 벽을 쏘잖아요. 그러면은 총알 자국이 얼마나 남는지 전 그게 궁금해가지고 총 참 많이 쏩니다. 이런데. 아, 여기서 터지는구나. 총알 자국 안 나면 참 서운해요. 이제 보스. 아이고. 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게임 방송 호감게임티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오락실에 발매된 버추어 파이터 일 편, 아, 버추어 파이터라네요. 버추어캅 일 편이거든요. 오늘 버추어캅 일 편 무한코인으로 엔딩까지 보고요. 이 편도 이거 끝나고 이 편까지 가겠습니다. 일 편은, 어, 많은 분들이 접, 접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이 편은 많이 아실 텐데, 일 편도 그 컴퓨터 사면은 사람들이 그 컴퓨터 가게 사장님들이 많이 깔아줬었습니다. 그러다가 일 편이 금방 묻히고 이 편이, 어, 이 편이 나왔죠. 일 편은 쉽게 구하기가 어려워요. 이 편은 구하기 쉽거든요. 인터넷에서. 세계 최초의 건슈팅 V, 어, 쓰리디 게임이죠.
이렇게 의외로 오락실에서 할 때 이게 타겟점만 잘 맞으면은 좀 쉬웠던 기억이 나네요. 그러니까 주민 해주잖아요. 저기 나올 때 반짝반짝 요렇게. 그래서 이게 색깔도 변합니다. 점점 가까워질수록 진해지죠. 노란, 녹색에서부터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총알 쏴요. 봐봐요. 빨간색 변하면서 나한테 총알을 쏩니다. 되게 여유 있어요. 그래서 이 인용 하면은 특히 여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 이어하면은 엔딩 봤었죠. 오락실에서. 원코인 안 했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때도 이 인용을 하든 일 인용을 하든 원코인은 못했네요. 그 이제 이런 거 이제 여유 있게 하는 날은 소풍을 가던가 수학여행을 갔다 오는 날, 그럴 때 어머니가 이제 부모님이 또 돈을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주시잖아. 이제 내 발손에. 그때 이제 이런 좀 고급 게임 많이 했죠. 이지투 디제이도 좀 한번 해보고, 펌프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버추어 캅도 해보고요. 이백 원짜리 게임. 주머니 한 오천 원 있으면 이 게임 여유 있게 할 수 있죠. 아이고, 지금 제가, 아, 이게 말 안 눌러가지고 어쩐지 채팅이 안 올라온다 했더니 제가 한참 모르고 지나갔군요. 제가 채팅 못 읽고 왜 말이 안 올라오지? 그래서 그러고 있었네요. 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마지막 스테이지네요. 여기가 이제 보, 보스의 이제 기지라고 보면 보스가 있는 데죠. 굉장히 낯서네요, 여기가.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아이고, 또, 또 이러네. 자, 아, 여기서, 여기서 안 하면 큰일 날 뻔했어. 아, 세가 정품 사고 총도 산 형이 있었어요. 아, 제가 다 못, 못 읽었네요. 이, 제가 틀어놓은 방송 화면이 멈춰 있어가지고 못 봤습니다. 그래서 댓글이 왜 안 올라오나 하고 있었네요, 혼자. 일이 삼십 프레임이긴 한데 화면이 너무 반짝거려서 그런 거예요. 아, 삼십 프레임, 아, 너 맞죠? 이리 와. 깜짝 놀랐잖아, 너 때문에. 아, 아, 그 당시에 버추어캅이 얼마였냐고요? 저, 제가 했던 데는 최초 삼백 원이었습니다. 한 판에 삼백 원. 그 당시 오백 원짜리는 서울 쪽은 있었나 봐요. 근데, 어, 제가 있던 데는 삼백, 비싸면 삼백 원이었어요. 버추어캅도, 버추어 파이터도. 그러고 나서 제가 아까, 아까 많이들 말씀해 주셨잖아요. 뭐지 그거? 아, 바이, 파이팅 바이퍼즈인가? 너도 저리가, 아이고, 아이고, 못 놓쳤다. 그거, 그거는 그냥 백 원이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 이백 원 안 했고요. 조금 시간 지나서 나와서 그랬나? 뭐, 뭐.
그리고 철권도 이 편, 뭐 일 편도 처음에 이백 원 했다가 그냥 금방 이제 백 원으로 됐고요. 철권 이 편도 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철권 이 편도 그때 당시 오락실에서 나왔던 게. 그렇지. Somebody help me 총을 쏴야죠. 네, 쏘고 있습니다. 아, 여기 굉장히 낯서네. 저도 이 편을 많이 했나 봅니다. 여기 이 장면이 여기 기지 안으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낯서네. 그리고 아, 손이 편해서 좋네요. 한쪽 손이. <laughs> 코인 넣을 때 말고는 쓸 일이 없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아, 지금 제가 얼굴 나오는 캠이 안 끊기죠? 그전에는 끊겼거든요? 유에스비 이 점 영에 연결했을 때는 끊겼는데, 어, 지금 유에스비 삼 점 영으로 옮기니까 안, 끊, 안 끊깁니다. 아, 진짜 바꿀 걸, 그것도. 혹시나 했거든요. 어우, 일부러 한 거야, 미안해. 어우, 라이프 막 깎이죠. 현대 컨보이 슈퍼 마리오랑. 어우, 여기선 인지 색이 다르군요. 여기 안에는 프런트 직원들인데 미안하네. 하얀색 복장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얘네들 보면은 방, 그 조끼 입고 있어요. 방탄조끼. 근데 그런데도 그냥 한 방입니다. 얘도 방탄조끼 입고 있구나. 마리오랑 오리 맞추는 게임팩 줬는데 그때 총도 줘서 초반에 재밌게 했답니다. 갑자기 생각나요. 아, 그거 이제 불안관 티비에서는 잘 작동했어요. 아, 그때 그 오리 사냥은, 오리 사냥은 정말 그 해본 사-, 총 쏘는 걸로 해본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때 권코인이 귀했잖아요. 그 오리 사냥은 제가 그 오락실에서 그거 했었던 것 같은데, 오락실에 그거 공콩 게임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패밀리. 아, 방탄조끼가 중국 <laughs> 아, 마시마로님. 네, 샷. <laughs> 저는 오락실에 있을 때 헬기 타고 기관총 쏘는 게임 많이 했어요. 아, 엘에이 머신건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도 이따가 제가 이거 일, 일 편 해보고, 버추카 이 편 해보고, 시간 남으면 엘에이 머신건, 그리고 뭐더라? 또 있는데, 그것도 일 편, 이 편 있죠. 그거 한번 그것도 해보죠. 해보겠습니다. 그 두두두두둥 하잖아요. 엘에이 머신건이. 와, 정말 제가 이거 있던 오락실에 그 게임도 같이 있었거든요.
아닌가? 아닌가? 아무튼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옛날 기억이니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두두두두 하는 엘에이 머신건을 쏜 다, 게임 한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건콩 게임 하면은, 아, 미안해. 너무 밋밋해가지고 총 쏠 맛이 안 났어요. 이렇게 손이 너무 그 떨림이 있다가 없으니까. 그래서 다른 건슈팅을 하고서 아예 다른 건슈팅을 하고 그 엘에이 머신건을 나중에 했지. 괜히 엘에이 머신건 먼저 하면은 다른 게임이 맛이, 손맛이 안 납니다. 아, 엘에이 머신건 후신, 후, 후속작이요? 건블레이드 뉴욕이 전작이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그게 헷갈려요. 비슷비슷해가지고 제 기억에는 비슷해서 두 개가 다른 건 아는데 어쨌거나 일, 일 편, 이 편이 뭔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모니터 봐봐요. 여기 브라운관 모니터입니다. 브라운관. 옛날에, 아, 미안해, 일부러 맞췄어. 너도. 얘네들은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빨리 바뀌네. 이 모-, 모니터 봐보세요. 이거. 와, 브라운관입니다. 요거, 요거. <laughs> 다 부셔야지. 모니터는 삼성, 그러니까 삼성 센프론, 센트론이었나? 십구 인치 그게 제일 좋았다고 제 기억에는 있거든요. 인기 많았고 비쌌고요. 십구 인치. 무겁습니다. 저는 중소기업 거 십칠 인치 쓰다가 나중에 삼성 거 썼네요, 진짜. 어우, 얘네들 많이 나온다. 아, 이거, 네, M, A, 엠에이치님. 네, 이거 버추어캅, 버추어캅 일 편이고요. 이제 이 편, 이거 끝난 다음에 이 편 할게요. 이건 일 편입니다. 구십사 년도에 나온 게임이고요. 이 게임 저는 삼백 원 내고도 해봤습니다. 이백, 그 다음에 이백 원 내고. 아, 리로드 안 된다. 아, 싱크마스, 아, 싱크마스터인가요? 샘프론이 아니고? <laughs> 그때 모니터는 삼성을 알아줬죠. 어, 엘지, 엘지가 샘프론이었나 보다. 엘지도 괜찮았는데, 그때는 모니터가, 키보드도 삼성 거가 좋았고, 아, 모니터도, 아이고, 모니터도 삼성 거 좋았죠. 나중에 핸들 잡고 하는 자동차 게임인데, 엑셀 두 번 밟으면 앞으로 돌, 앞바퀴 들고 나가는 거, 그게 데이토나 유에스에이 말씀하시는 걸 거예요. 오락실에 있었고, 그거 백 원이었네? 아, 전 백 원에 했던 것 같, 처음에 이백 원이었는데 금방 백 원으로 내려, 내렸던 것 같네요. 엑셀 두 번 딱딱 밟으면 앞바퀴 팡 들고 가잖아요. 그 엑셀 두 번 밟으면 맛에 했죠. 되게 어려워요. 그것도 두 번 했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몇 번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세게 비싸고 어렵고, 그러니까 두 판, 두 번 했나가 아니라 두 판 정도 갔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한 스테이지가 한 삼십 초 되나요? 삼십 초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일 분이면 게임 끝나는 거였죠. 어딜 맞춰야 되나? 여기 맞춰? 이지로 했더니 에너지가 금방 빠지네요. 아이고 쉬워라. 미안해서 못 맞추겠네. 야, 얘는 한번 쏠 때마다 에너지 빠져주네요. 야, 그렇구나. 아, 샘프론이요? 샘트론, 샘트론이요, 골반님. 샘트론이 아마 엘지 쪽 그 모니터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크루즌 유에스에이, 예, 맞아요, 승우님. 데이토니. 아, 리치 레이서는 처음 시작할 때 그 들고서 시작한 아가씨가 있고요. 리치 레이서는 저는 오락실에서 못 봤네요. 플스로 즐겼습니다, 리치 레이서. 아, 이것도 우려먹기 많이 하는구나, 총알 모양이. 전 데모 씨디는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버추어캅 일도 데모. 데모에는 몇 편인가요? 이지 모드 하나 있을까요? 스테이지 하나? 아, 삼성 저가 라인이었어요? 아, 저도 검색을 하면서 얘기해야지 되는데 그냥 기억에 있는 거 막 꺼내서 이렇게 막 풀다 보니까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죠. <laughs> 제가 경솔하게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시지 말고요. 아, 뭐 일단, 음, 기억은 나는데 잘 모르, 모릅니다. 그렇게, 그렇게 좋게 봐주세요. <laughs> 요즘 그 뭐라고 하지? 하우스 오브 데드에 비하면 되게 쉽네요, 보스가. 사실 제가 뭐 대충 하고 있긴 하지만 보스는 되게 쉬운 편이네요. 이지, 이지 난이도라 그런가? 네, 네, 맞아. 제가 건방 떨면 안 되죠. 이지 난이도라 그런 겁니다. <laughs> 코스는 같은데 레이브 레이스 쓰리디 레이싱 모델 크게 나옴. 아, 아, 리치 레이서가 아니고 맞아요. 제가 레이, 레이, 레이브 레이서 그거를 잘했네요, 제가. 저는 그 게임을 뭐 막 열심히 달리면은 검은색 무슨 자동차를 따라 추월할 수 있다는데 저는 전 코스 일 등을 해봤는데도 그 검은색 차는 못 봤어요. <laughs> 네, 사이버님, 저 맞습니다. 저는 그냥 잡담을 하는 겁니다. <laughs> 정확성은 많이 떨어지지만요. 어쨌거나 뭐 그 시대에 있던 거 뭐 크게 빗나가진 않는데 정확성은 떨어진다는 거. <laughs> 아, 아니 뭐 아파치인가 보병이 권총으로 무슨 공격 헬기를. 이때 아마 아파치 헬기가 굉장히 인기가 좋았을 겁니다. 얘기 많이 나왔을 거예요. 뭐 게임도 뭐만 하면 아파치. 버추어캅 일 편은 저렇게 남자 두 명이 나오죠. 폭파 임팩트는 투디.
이지 난이도를 진지하게 풀려야 하는 것이 진정한 게이머의 자세. <laughs> 하실님. <laughs> 아, 저 코가 간지러운지 모르겠네요. 라이브만 하면 코가 간지럽습니다. 이게 누가 뭐죠? 코, 코가 간지러운 건 뭔가가 있, 있지 않나? 그, 그런 거 있지 않나요? 귀 간지러우면 누가 욕하는 거라고 하고, 코가 간지러우면은, 자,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일 등이네요. 이름 새겼습니다. 야, 천백 점 오버해가지고 일 등이네. 자, 이게 버처 구십사 년도, 세가 구십사 년도 게임 버추어캅 일 편입니다. 이거 당시, 그때 당시는요, 모니터도 되게 해상도가 좋았어요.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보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고퀄리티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그쵸, 에스에이치님. 정말 처음 봤을 때 저는 이 그래픽, 야, 환상이다. 버추어 파이터도 처음 봤을 때 그 각진 모습 보고서도 야, 정말 멋지다 했는데, 이거를 건슈팅으로 이렇게 게임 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아이디어 좋았죠. 이 게임 이 정도 하고요. 이제 버추어캅 이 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추어캅 이 편 가자.